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우리 집사람은 제가 이렇게 천천히 떠듬떠듬 말한다고 답답해서 들을 수가 없다고 제 영상 보지도 않았지만 어쩌다 한 개 보려다가 바로 꺼버리더군요. <laughs> 뭐 볼 사람 보고 안 볼 사람 안 보면 되죠. 네. 가을이 왔습니다. 유리알처럼 맑고 푸른 가을 하늘을 볼 수 있는 그런 가을이라기보다는 추적추적 비도 내리고 하늘도 우중충한 그런 가을이 왔습니다. 그래도 문득문득 가을을 느낄 때 아련한 슬픈 아름다운 슬픈 마음, 감정이 들어서 그래도 가을은 좋습니다. <clears throat> 가을은 익어가는 계절이고 황혼의 계절이라고들 하죠. 어제 차를 타고 시내를 걷다가 늙은 노부부가 손은 잡지 않았지만 내가 얼핏 아는 분들이었는데 한 80 가까이 됐을 거예요. 둘이 이렇게 걷는 모습이 그래도 좋아 보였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가을을 맞아 용기를 내어 사랑하는 사람을 만들라는 그런 말입니다. 젊었을 때는 결혼을 함으로써 얻는 기쁨이나 즐거움보다 결혼으로 인한 고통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어려움이 더 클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무조건 결혼을 했지만 지금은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 선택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훌륭한 사람들이 나라를 위해 또 자기가 믿는 신념을 위해 희생을 하고 뭐 그런 삶을 사는 위대한 사람도 있지만 보통의 사람들은 그러한 삶까지는 못 살더라도 가정을 이루며 산다는 것 자체가 위대하고 훌륭한 희생적인 어떻게 보면 삶에 갈 수 있는 길입니다. 옛날에는 무조건 갔지만 지금은 선택할 수 있다 하여도 남들은 그렇게 훌륭한 삶을 사는데 좀 어려움이 있고 위험도 있고 리스크도 있지만 용기를 내어 도전하십시오. 고통 없는 여름 없이는 아름다운 가을이 없듯이 어려운 젊은 시절의 결혼 생활을 거치고 나면 그래도 이 가을을 맞이하여서 풍성하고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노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중심적으로 살기 때문에 이기적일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누구하고나 갈등을 일으키고 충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자연스러운 거고 불가피한 현실입니다. 그러니 너무 기대하고 너무 사랑하고 너무 아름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약하듯이 상대도 약해서 나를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내 잘못이 아니라 그건 상대가 약하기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고 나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고 아예 그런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 결혼을 안 하기보다는 또 결혼 생활을 이미 결혼을 하신 분들이라도 그 갈등을 견디지 못해 갈라서기보다는 중심을 자기로 놓지 말고 중심을 하느님에게로 놓으십시오. 쉽지 않은 얘기고 나도 뭐 정확히 설명할 수도 없는 이야기지만 자기 중심으로 놓을 땐 자기가 옳지만 사실은 다 옳고 그름이 아니라 중심이 어디에 있냐에 따라서 부딪히는 갈등이지, 나는 옳고 너가 틀리고 너는 옳고 내가 틀리고 그런 차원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중심을 하나님에게로 놓으면 그래도 최대한 갈등을 줄이고 잘 살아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놓는다는 것이 어떤 종교 생활을 꼭 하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종교 생활이 쉽긴 하지만 또 종교 생활이 갖는 여러 가지 부작용이나 <laughs> 문제점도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지 않는다면 종교 생활을 제가 이렇게 강조하거나 그쪽으로 이끌려는 마음까지는 없습니다. 물론 종교생활 잘 하시는 분들은 너무 축복받은 분들이니까 그대로 종교생활 잘 하시고요. 어쨌거나 같이 이겨낼 수 있습니다. 같이 극복할 수 있습니다. 신뢰가 가고 약간의 존경심이 조금이라도 드는 그 정도의 상대라면 성적 매력이 약간 좀 떨어지더라도 성적 매력이 완전히 무시하고 하라는 말은 못하겠습니다. 저도 그러기까지는 못했으니까요. 성적 매력은 조금 떨어지더라도 더 중요한 거는 인격적인 서로에 대한 어떤 존중, 신뢰, 그 정도가 약간은 있어야 됩니다. 그것마저 없으면 어렵고요. 그것도 물론 계속 깨지고 흔들리고 그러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조금은 믿을 구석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리고 약간의 성적 <laughs> 매력이 있다면 도전하십시오. 용기를 내어 다가서고, 용기를 내어 이미 결혼한 분들이면 참고 견디시고, 그래서 아름다운 풍성한 가을을 맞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